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죠? 우리 함께 찬양해요. 듣고 구하고 채우고 하고 서로 제거하고 지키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귀를 쫑긋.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히스기야 왕이 죽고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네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은 하나님의 집에다가 가짜 신을 세워놓고 예배하게 했고요. 게다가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쫓아낸 가나안 사람들보다 더 나쁜 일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므낫세 때문에 유다 나라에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새겨야죠. 선생님 도와주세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와, 참 잘했어요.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쑥쑥 안녕.